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혼합주제 유니의 유니.
유리입니다.
오늘은 유니 대 유리 액괴 대결을 해볼 건데 액괴 챌린지 숟가락이랑 재료 다 준비해놨고요. 먼저 시작해볼게요. 물을 아이슬라임 통에 붓고요. 물풀에 부어줄 거예요.
저도
그리고 잘 섞어줄게요.
귀엽죠? 이 정도면 되겠죠?
당연하죠. 왜 안 돼요, 바보님?
님?
일단 액티를
걸릴 거야, 되게. 방구 소리 나는데요?
우와, 제 방구 아닙니다.
<laughs> 저도 아닙니다. 액티브.
물기둥이 벌써 생겨요. 나도 줘라.
오케이.
여기 물도 좀 섞여 있으니까 물풀을 좀 더 부어서
오,
맞출게요, 비율을.
물이 너무 많은데요.
그럼 물풀 더 붓든지.
오케이.
그럼 나중에 여기 있잖아요.
물풀 주세요.
지금 이렇게 있는데 나머지에 액티를 더 부어야 됩니다.
잠깐만요.
아닌가?
똥싼 물풀.
아, 물풀이네. 아! 깜짝아.
왜 그러니?
반말, no no.
오케이.
오키도 반말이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반말 조금은 해도 돼요.
오키요. 이상한데.
오키요, 알겠어요. 이런 뜻이잖아요.
맞아요. 이제 액티를 넣어줄게요. 저도. 아까 또 넣었는데 또 넣. 에이.
지금 이렇게 손반죽을 하는 상태고요.
나는 아닌데. 나는 아직도 비율을 맞추고 있답니다.
손 반죽 끝나고 봐요. 자, 이제 다 만들었어요.
저도 만들었죠?
한번 바꿔서 앉아볼래요.
오키요.
와, 얘 완전 치즈네.
이 괴물인가? 이 괴물인 것 같은데요? 물 섞다 말았죠? 근데 일단 느낌이 좋네요.
네, 그쵸.
네, 전 그냥 치젤이에요.
자, 이제 슬라임 조금 더 섞고
난 아까 넣었는데 갑자기 더.
이제 토핑을 넣어볼게요, 한번. 저는 이 반짝이 토핑
저도 넣을 거예요. 남겨주세요.
남길 거지요, 다.
저는 일단 이것 좀 넣겠습니다. 이 넣어도 되죠?
네. 오, 겨우 빠졌다.
아! 비즈가 잘 빠져요. 에휴.
또 은색도
저는 좀 더 넣어야겠는데요, 이거. 헉, 망했다. 잠깐만요, 여러분. 내가 다 먹어버릴게요.
또 이것도
헉, 망했다. 어떡하죠, 저?
넣어주면 넣어주고.
여러분, 저 어떡해요?
왜요?
지금 비즈가 막 날리고 난리 났어요, 지금.
비즈를 아예 넣지 말아야겠다. 응? 난 비즈 잘 섞이는데.
님은 당연히 지금 이거 안 넣었으니까 그렇죠. 어우, 이 딱딱이 모양 계속 나와요.
뭘요? 또 글리터를 섞어주고.
저도 글리터를 한번 넣.
저 글리터 많은 게 좋아요.
네?
저 글리터 좀 있는 게 좋아요. 100% 중에 한 70% 그 정도는 있는 게 좋아요.
자, 이만큼 넣고 나중에 조금 더 넣어주면 되니까 일단 이만큼.
60%에서 70%.
오, 대박 예쁘다.
예쁘지? 와우.
근데 없어졌다. 여기 있다.
오. 자, 지금 아빠 오셨고요. 아니에요.
빠빠맨이죠.
신경 안 써주세요.
맞아요, 빠빠맨.
잠깐만요. 아빠한테 안녕하세요 좀 할게요. 아, 아빠가 아니었군요. 아까 그 문을 닫아놨었는데 또 닫힌 소리가 났어요. 완전 미스테리한.
뭐지? 옆집이 아닐까요? 근데 왜 소리가 왜 이렇게 클 수가 나요?
아니요. 한번 만져볼래요.
아무튼 미스터. 바꿔요. 저도 만지겠습니다. 이거는 뭔가 펄 느낌이에요. 펄.
이너펄.
<laughs> 제 건, 아! 님 붙어요.
이거 얘도 넣어볼게요.
이제 넣으세요?
네, 생각해보니까.
전 아까 넣었는데. 전 은색 안 넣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 다 쓰지 마세요. 아까워요.
알았어요. 조금씩 조금씩 부을게요.
은색도 꽤 많이 썼고. 이거 주제 클리어기 때문에
예쁘네요. 너무 많이 넣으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냥 펄스나야 돼요.
아니, 너무 많이 넣으면 큰일 나는 게 아니라 색깔 안 섞습니다. 한 손으로 플레잉.
목소리가 안 들려요. 한손 플레잉 가능? 여러분, 박풍을 보여드려요. 파츠가 있어도 박풍이 잘 되네요. 신기하네요.
파츠 있으면 잘 안 되는 게
정상 아닌가요?
맞아요.
근데 잘 되네요. 역시 디테일이야.
이걸로 무연고 찍어도 될 듯.
제 거 쓰지 마세요. 내가 가져갈 거예요.
알아요.
원한다면 불려드리죠. <laughs> 느낌 완전 좋아해요.
자, 플레잉. 플레잉. ASMR. 아이고.
반짝 반짝. 아니, 뭐가 웃겨. 우고 보통.
아니야. 응, 네가 더 보통. 응, 아니야, 네가 응. 근데 플레잉하다가 말하는 사람이 있나요? 응, 여기 있습니다. 유니 유리.
말하는 있죠. 미니를 하는데.
아, 그래요?
<laughs> 반말하지 마세요, 바보야.
응, 니도 했음. 욕 나오는데요, 여기.
너가 먼저 했잖아요.
하지 마세요. 이제 하지 맙시다.
알았다고요.
플레잉 끝났나요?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하죠?
잠시 멈춰.
저 바꿔서 만들어요.
바꿔서 플레이.
오!
느낌 좋나요?
소리 대박. 기프 소리 대박. 코코기도 완벽. 꽉꽉이도. 오, 보통이 많네요. 응, 됐고 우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요.
넌 보통. 액괴 최고, 넌 보통.
님도 바꿉시다.
보통. 아, 좋은 보통.
야, 니도 보통이야, 바보야.
아, 욕 쓰지 마세요.
응, 니도 썼음?
반말 쓰지 마세요.
네.
진짜로 침 튀긴 거 아닙니다. 방구 소리만 낸 겁니다. 코로나 시대에 친구랑 침 튀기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여기 있어요. 윤이요.
<laughs> 나 침 안 튀겼는데.
응, 나 다 봤음. 본 게 아니라 느꼈음.
소리만 듣는데.
응, 다 튀었어. 근데 진짜 Minha야.
알았어.
죄송합니다. Minha 누구예요? 윤입니다. 윤.
얘는 지율입니다.
아, 야, 그럼 본명 공개해.
아, 본명 공개할 거야. 자, 이쯤 되면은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그럼 모두 안녕.
안녕. 잠깐만요. 마지막 가풍 한번 보시고 가죠.
안녕.
안녕.